쪽 앞머리 영역은 저는 그 지금 모델 말고도 앞머리 뱅 잘라주세요 라고 해도 blunt 포인트 이 두 가지 커트를 아예 하지 않아요. 그리고 남자들 머리 men's cut 할 때 남자 머리 자를 때도 뭐 이쪽으로 넘, 넘어가게 해주세요, 뭐 혹은 한쪽으로 넘길 거예요, 뭐 뒤로, 뒤로 넘길 거예요, 뭐 등등 여러 가지 방향들을 제시를 하는데, 그런 방향들 때문에 당겨가지고 블런트로 잘리거나 당겨서 이렇게 포인트로 자르거나 선을 잘 만드는 걸 싫어해요. 가위선 만드는 것 자체가 만들어 놓으면 나중에 또 지워야 되거든요. 그리고 그게 이쁘지 않아요, 절대 어떤 방향이든. 그래서 앞머리 같은 경우는 거의 질감으로만 베이스를 다 잘라요. 원하는 길이, 원하는 방향. 사실 다, 다들 아시겠지만 lift direction 정리하면 꼭 블런트를 자르지 않아도 충분히 형태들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전 특히나 앞쪽 부분에서는 블런트를 절대 잡지 않는 게 그냥 제 습관인 것 같아요. 내렸어요. 그래서 당연히 베이스 자를 때 질감을 계산을 하고 잘라야 되고, 질감 자를 것들을 계산이, 계산이 돼 있는 상태에서 베이스도 시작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다 그렇게 진행을 하다 보면 어떤 순간부터는 오히려 질감의 비중이 훨씬 더 커지는 경우가 생겨요. 만약에 베이스만으로 완전히 완벽한 커트가 나온다라고 하면 베이스만 잘 잘라도 이쁜 건 사실인데, 그게 베이스만 잘 잘라도 보기 나쁘지 않다라는 거지 베이스만 잘라도 최고로 이쁘다라는 뜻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이왕이면 최고로 이쁜 컷을 하려면 베이스가 잘 돼 있다라고 가정이 된다라면 그 다음부터는 질감 쪽을 더 채우려고 노력을 하셔야만 이게 다 완성도가 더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베이스 커트 안 하고 그냥 질감 커트 하면서 형태랑 underline 다 만들고 커트 진행하는 경우가 요즘은 훨씬 더 많아졌어요. 또 요즘 추세가 대부분 예전에는 질감에 대한 니즈들이 많이 없었는데 고객님들 또한, 근데 점점 더 가벼운 머리들에 대한 욕구도 많아지고 니즈가 되게 많아지고 해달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고, 또 그런 것들이 되게 이쁘다라고 유행되고 있고 그런 현실들이 있어서 아마도 점점 더 가벼운 머리, 무겁지 않은 머리들, 웨이트 포인트가 그대로 있는데 존재하는데 만져보거나 손질해 봤을 때는 무겁거나 불편하지 않는 그런 커트들이 오히려 더 많이 사람들이 찾을 것 같고, 앞으로도 계속 한동안, 한동안이 아니라 꽤 오랫동안 그렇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언젠가 한 번이라도 해야 될 거라면 지금 당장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런 사이드 라인 같은 경우도 일자로 따는 것보다 slicing으로 밀어가면서 라인을 만들어주면 생각보다 더 이쁜 라인이 나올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되게 자연스럽고 움직임이 되게 부드러운 그런, 결국 일자 가위 가지고 곡선들을 만들어내야 되고, 이게 한 개의 면이 아니라 한 가닥의 머리카락 뭐 몇백만 개가 모여서 한 면도 되고 선도 되는 거라서 이렇게 자대고 뭔가를 자르듯이 이렇게 딱 자르는 그런 움직임이 오히려 도움이 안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어, 일반적으로 저도 예전에 처음 배웠을 때 들었던 게 커넥션이 어렵습니까? Disconnection이 어렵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세상 쉬운 게 disconnection이다 뭐 이렇게 애들 얘기를 많이 하세요. 커넥션이 오히려 어렵다. 완벽한 커넥션을 만들어내는 게 되게 어렵다. 그래서 전 예전에 커넥션을 만들려고 연습을 정말 많이 했었어요. 베이스 커트 연습을 많이 했었는데 요즘에 느끼는 건 왜 커넥션을 만들어내야 되느냐라는 질문에 답을 못 하겠어요. 저는 disconnection이 굉장히 이뻐요. 그리고 disconnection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마네킹처럼 되게 동그랗거나 서양 사람들처럼 두상 자체가 되게 이미 되게 완벽하게 동그란 사람들 상관이 없는데, 대부분 한국 사람들은 뭐 한쪽이 찌그러져 있거나 납작하거나, 그리고 고객님들은 그런 부분들을 최대한 커버를 해주길 바래요. 그런 부분들을 내, 제 눈으로 봐도 해결을 해내야 된다라는 생각이 뭐 바로 들 정도로. 근데 그런 극단적인 형태적으로 불균형적이거나 형태적으로 이쁘지 못해서 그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선 거꾸로 또 그러, 그런 것들을 보완하기 위한 방법은 무조건 커넥션만 가지고는 절대 보완이 될 수 없어요. 기본적으로 커넥션을 한다라는 건 두상 형태를 underline으로 가지고 온다라는 틀에서 크게 벗어날 수가 없거든요. 그러므로 납작한 머리니까 납작하게 잘릴 수밖에 없는 거죠. 만약에 납작한 머리를 동그랗게 잘리려면 거꾸로 꺼져 있는 부분, 모자란 부분을 길이나 이런 부분, 이, 이런 부분들로 채워서 동그랗게 메꿔줘야 돼요. 근데 그러려면 커넥션보다는 disconnection이 오히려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때가 많아요. 단 가장 절대 깨트려서 안 되는 건 disconnection이 겉으로 눈으로 이렇게 완성해놨을 때 어? 저기랑 저기랑 연결이 안 됐네 라는 거를 누구나 다 알 수 있을 정도의 disconnection을 하면 절대 안 돼요. 이게 가장 큰 포인트인데, 자르는 프로세스 미용사들, 뭐 헤어 디자이너들은 분명히 disconnection 커트를 했어요. 그런데 다 해놓고 내려놨을 때 누가 봐도 저건 연결이 안 됐다라는 거를 알아차리게 자르면 안 돼요. 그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내려놨을 때 커넥션 돼 있는데 어? 들어서 정말로 판넬을 잡아보니까 커넥션이 끊어져 있거든요. 지금 이거, 여기 같은 경우가 그런 경우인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되면 커넥션을 해야 돼. 커넥션을 해야만 커트가 완성도가 높아져. 그리고 블런트로 자르거나 포인트로 이렇게 연결을 하는데, 이렇게 되면 극단적인 동그란 볼륨감을 두상이 이쁜 사람한테는 만들어줄 수 있고 두상이 안 이쁜 사람들한테는 이런 커트로는 만들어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과감하게 disconnection을 좀 많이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들키지 않게 커넥션 됐다라고 보일 수 있게끔 그거를 깨트린다라면 또한 그것도 그냥 안 쓰는 게 나을 수도 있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아래쪽 조금 전까지 잘랐었던 미들, 미들에서 가장 상부 부분, 그 잘랐던 부분이 여기 와 있고 나머지 상부 부분을 잘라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연결을 해야 된다고 자르는 순간 이렇게 보이시면 만들어져 있는 이런 질감들이나 웨이트 포인트 이런 동그란 부분들이 자르는 순간 바로 플랫해져요. 그래서 그거를 남겼으면 좋겠어요. 남기되 그냥 남기면 턱 져서 티가 나니까 베이스 커트 하지 않고 베이스 커트 하지 않고 이 부분을 이제 질감 처리로 연결을 하는 거죠. 뭐 흔히 뭐 대부분들 말해서 뭐 아, 아사모사하게 연결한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어쨌든 완성도가 올라가기 위해 한다라면, 완성도 올리기 위해서라면 전 충분히 얼마든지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상부에서 제가 가장 많이 쓰는 테크닉은 주로 이제 임팩트 테크닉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거의 많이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아웃아킹이라든지 뭐 slicing도 많이 쓰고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계속 커넥션이 끊어져 있어요. 아래쪽이 짧고 위에가 길어요. 그렇게 해서 부드러운 끝부분이 턱지지 않게 부드럽게 질감을 빼놓고 그대로 내려놓으면 동그랗게 연결이 잘 돼요. 그리고 요건 최, 아주 마지막 팁이지만 가장 상부 부분에 해당하는 아주 작은 이 부분의 영역은 버티컬, 뭐 피벗이나 버티컬 잡았을 때 항상 제일 꼭대기가 제일 길 거라고 생각하지만 딱 요만큼이죠. 이만큼에 대한 부분은 짧게 잘라야 돼요. 그래야만 그 볼륨이 마지막에 올라서서 제일 큰 볼륨이 위에 올라서 있거든요. 이 영역이 너무 많아서도 안 되고 적어서도 안 되고, 그 부분만 질감으로 짧게 자르는 거예요. 블런트를 친다는 게 아니라. 자, 이 상태에서 보시면 계속 커트라인이 보이죠. 이거를 이제 뭉갠다고 그러죠. 되게 부드럽게 만드는. 끝부분만 하는 게 아니라 속까지 해줘야 짧은 머리는 긴 머리를 뭐 이렇게 받쳐준다든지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많이 만들어서 최소한 최대한 나중에 이제 스타일링하고 사진 찍겠지만 스타일링 해놨을 때 저는 굉장히 부풀리거나 조금 에어리하게 만들 계획이라서 질감 또한 최대한 부드럽게 가볍게 들어갈 생각입니다. 자, 한 군데서 많이 나, 한 군데서 많이 걷어내면 안 되고요. 항상 백가닥을 자를 거다라고 생각하면 가위, 가위 개폐를 한 번 해서 백가닥을 자르는 게 아니라 한 열 번 정도 해서 백가닥을 잘라내는 거, 군데군데 길고 짧고 길고 짧고 한 부분들이 최대한 잘 섞여 있어야만 자연스러운 질감이 나오니까, 그래서 한 번 한 판넬 잡으면 항상 테크닉을 두 가지 정도는 사용을 해서 마무리까지 내려놓는 게 습관적으로 그런, 그런 습관들을 아예 들이시는 게, 자, 지금 방금 전에 지금 이렇게 하게 되면 end thinning 제일 끝부분에 한 요 정도 되는 영역, 어쨌든 가위 날 길이보다는 짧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것 이상의 영역을 내가 넣고 싶을 때 당연히 가위 테크닉은 다른 걸로 바뀔 수밖에 없어요. 가위 한 자루 가지고 자르다 보니까 제가 틴닝 가위 될 수 있으면, 틴닝 가위 정말 좋아요. 쓰면 좋긴 한데 제가 맨날 항상 생각하는 건 없으면 안 되는 거가 되면 안 될 것 같은 거죠. 그러니까 가위 한 자루 가지고 다 자를 수 있고 가위 열 자루 가지고도 자를 수 있는데 그 커트하기에 가장 적합한 방법을 선택을 해야 되는 거지, 아, 나는 테크닉이 안 되니까 질감으로만, 테크닉이, 테크닉이 안 되니까 틴닝 가위 가지고 질감을 넣어야지 라는 거는 한계가 무조건 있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뭐 점점 더 다들 너무 많이 좋아지셔서, 그다음에 테크닉 하면 제일 많이 사용하시는 게 아마 그 slicing 제일 많이 사용하실 텐데, 어, slicing 할 때 중요한 거 여러 가지 것들이 있겠지만 기본적인 것들을 제외하고 뭐 가위 연습하고 뭐 이런 것들을 제외하고 말씀을 드리면, 어, slicing을 길이의 절반 중간부터 시작해서 밑에까지 할 거라면 차라리 다른 테크닉을 쓰는 게 더 유리해요. 저 같은 경우는 slicing을 될 수 있으면 위쪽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야만 좀 질감 연결 자체의 인터벌을 좀 길게 잡아놔야, 잡아놔야만 좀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연결이 돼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끝에만 이렇게 이렇게 할 거라면 차라리 그거보다는 그냥 엔드 틴닝으로 이렇게 정리하는 게 훨씬 나아요. 안쪽부터 최대한 가까운 쪽부터 몇 가닥만 자르면 되죠. 이제 시작을 여기서부터 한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지, 여기서부터 엄청 잘라낸다라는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미끄러지면서 잘라내야 조금 더 극단적인 그런 단차가 생기고 극단적인 그런 질감들이 나와요. 이 기가, 이 구역을 너무 짧게 잡아놓으면 아무리 열심히 이쁘게 잘 긁어놔도 끝에만 되게 쪽 빠지고 가벼워지고 위에는 아직도 머리카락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질감을 연결하는 시작점을 생각보다 좀 위쪽부터 잡으셔도 된다. 왼쪽 오른쪽 무게감이 똑같게 이걸 맞추려면 솔직히 보는 것만으로는 이게 질감이 잘 안 맞아요. 항상 마지막에는 꼭 이렇게 눈 감고 한 번씩 이렇게 잡아보고 손 감각을 통해서 조금 덜 해야 되는지, 반대쪽 다시 가서 조금 더 잡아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맞춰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길이가 좀 짧아서 사용을 하고 있, 있지는 않지만 긴 머리의 여성분들 같은 경우엔 짧은 머리 말고 미디움 정도, 미디움 이상 되는 길인데 이렇게 가닥가닥 다발다발 이렇게 좀 이런 텍스처 라인을 좀 만들어주고 싶다, 그런 경우에는 이런 것들을 많이 하기도 합니다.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트위스트 롤링이라고 저는 사용을 하고 있는데 틴닝 가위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중간중간 뚝뚝뚝뚝 찝으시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되면 가운데 심이 빠지기 때문에, 자, 이렇게 끝에서 봤을 때 붓 이렇게 좀 동그랗게 말아놔서 뾰족하게 생겨있는 그 붓끝 모양을 만들어 놔야 내려놨을 때 그것들끼리 이렇게 뭉쳐가지고 다발감들이 형성이 되는데, 이 부분을 중간을 틴닝 가위로 이렇게 딱 집어넣으면 사실 그 붓 끝이 되려면 그 붓의 가장 중심에 있는 가장 긴 선이 끝에까지 나와 있어야만 그게 붓의 뾰족한 부분이 기장으로 확보가 돼 있는 건데, 틴닝 가지고 가운데를 딱 집으면 가운데 실이 잘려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짧아져요 그냥. 그래서 가급적이면 저는 틴닝보다는 그냥 가위 테크닉이 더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길이가 길면 영역이 더 많아지니까 바깥쪽부터 안쪽부터 위에까지 올라가면서 많이 자르는데, 지금 머리가 좀 짧아서 이렇게 짧아, 아까 전에 잡았었던 부분에서 바깥쪽 면으로만 계속 잘라가는 거죠. 그러면 결국에 이렇게 봤을 때 뾰족한 붓끈 모양이 나와요. 이 부분들은 이제 나중에 다발감이라고 해서 에센스를 바르더, 바르거나 뭐 왁스 바르거나 이런 거 했을 때 이상하게도 그것들끼리 뭉쳐서 이런 다발감들이 형성이 돼요. 컬이 들어가면 좀 더 심해지고요. 근데 이것들이 상부에 이렇게 겉에 늘, 늘어져 있는, 널어져 있는 그 몇 군데만 좀 잘 들어가 있어도 특별히 막 레이어를 들어가지고 막 자르고 하지 않아도 굉장히 가벼워 보여요. 자, 마지막은 길이만 좀 맞춰요. 머리 길이가 조금만 더 길었어도 분명히 그냥 스트로크로 잘랐을 확률이 높아요. 요즘에 또 스트로크들 많이 배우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생기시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주로 그렇게까지는 안 배우시려고 하셨던 것 같은데 요즘에 또 고객님들이 찾으시니까는 스트로크 이쁘다고 하셔서 스트로크 커트 배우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자, 지금 스타일을 제대로 한 건 아니지만 보시면 가위 아까 전에 다발다발들 텍스처 넣었었던 것들 질감 처리했던 부분들이 드라이 바람만 살짝 들어가고 손가락만 이렇게 집어넣어줘도 제품 아예 안 발라도 훨씬 더 가벼운 그런 질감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 이후에는 이제 뭐 스타일링 같은 경우는 훨씬 더 다들 더 잘하시니까 베이스를 이렇게 잘라 놓으면 이것저것 가벼운 머리들, 하고 싶은 머리들 하기가 굉장히 편해지는 거죠. 저 지금 거울도 없이 하고 있어서 일단 보여만 드릴게요. 이 정도. Texturizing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이제 손질하고 스타일링 제대로 해서 촬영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